전설의
막타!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살아남을 놈이
탈론도 끈사 들고 불드라 기회나 가볼까?
미니언들이
바로 테스트 해볼까? 아, 근데 이 판 궁사라 일단 쓸까? 이속 너무 딸리지 않을까? 아, 저 포탑 터지는 거 안 맞으려다 더 맞은 거 같네 방금.
빨리 끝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에게 기회가 왔다. 이러고 그냥 집 가야지. 개꿀이잖아. 미드 라인전 너무 편해졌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카서스? 근데 요원 뭐 너프 내용 말고 일단 너프 한다는 건 오피셜 뜬 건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선불드라나 테스트 해야겠다. 근데 웬만하면 선불드라의 끈사에 쿨감신 빨리 가는 쪽이긴 할 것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가 없네. 플레이 깜짝이야. 어우, 아 그러네. 5만이 있구나. 5만을 가려면 그럼 어떻게 채택해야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엥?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저 5만 가기가 애매해지네. 선불드라를 가버리면 5만이 너무 늦어지기도 싫고, 근데 이석배지 다 포기해가면서 딴 걸 가기도 싫은데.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Good shot 이거지. 와, 제발 왜 그래. 불드라 세긴 세네요. 이러고 신발 최대한 빨리 올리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깜짝이야. 여기까지.
충성.
근데 잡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미드. 이제 너 지금 너 되게 위험해.
나 약하지 않아.
아, Q가 안 써졌네. 아, 불 들어가 안 들어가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카서스 궁 좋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이놈들의 충성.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우, 야무졌다. 안녕. 아, 까비. 불 들어가기 들어갔으면 잡았겠네.
빨리 끝.
적을
아니, 카서스요. 아, 이게 원딜 카서스인데도 야무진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제일
제압되었습니다.
갑자기?
전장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상대팀 어떻게 저렇게 박치기를 하냐. 상대팀도 대박이다. 오, 공포!
더블
레전드! 좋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러고 일단 세릴다도 맞아. 아, 근데 궁쿨이 생각보다 만약에 안 민다는 가정하면은 그냥 여기다 끈사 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템 이렇게 하면 5만 못 갈 것 같은데 여기에는.
이놈들의 충성.
아유, 감사합니다.
전설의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적 double kill, double kill.
10초 조금 넘게 줄여주긴 하네.
전설의
와우! 시원하구만. 와우! 시원하구만. <laughs> 시원시원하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 마주칠 때마다 한 명씩 죽어. 그쵸, 항상 궁쿨이 막 10초 막 이렇게 빌 때가 실제로 많이 나오니까 궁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게 너무 고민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결국 뭔가는 선택을 해야 되고 뭔가는 포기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다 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소용.
와, 어디서 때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괜찮겠어? 그건 아니지. 아무리 너프 먹었어도 막템으로는 갈만할지도. 너프를 이미 먹었다 생각하고 템을 가볼까? 뭐 너프 먹어도 그냥 요무 갈 듯 나라면? 왜냐면 갈 게 없어. 요무보다 맛있는 게 없음. 이 타이밍에 딱 왔을 때. 요무는 어떻게 보면 수비랑 방어 둘 다 되는 템이라.
전설의 추격.
나이스. 붕.
적을 처치했습니다.
긁어놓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일단 레오나 먼저 삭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근데 뭔가 이 판 왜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양악하는 분위기가 됐지 게임이? 여기 지금 그마차 입구 아닌가?
곧 끝나.
전설의 추격.
막타! <laughs> 이거 내가 머리 박치기 이니시 해주면 되겠다. 그럼 끝날 때? 이 판 뭐가 이렇게 근데 깔끔하게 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시원하잖아 그냥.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우 너무 깔끔했잖아 이 판. 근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